아, 예. 요 자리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. 우리 아들 딸내미가 요 우리 테레비가 적다 하니까 테레비 요거 지금 있는 게 55인치고 85인치를 어버이 선물로 해주네요. 그리고 비교하려고요. 한번 영상 한번 찍어 놔 보려고 합니다. 테레비 또 85인치 엄마 또 한번 찍어 볼게요. 예, 오늘 기다리도 기다리던 삼성 QLED 85인치 들어왔습니다. 요거 아들내미하고 딸내미하고 돈을 모아갖고 이래 어버이 선물로 이래 사줍니다. 굉장히 큽니다. 요걸 찍어 그렇지. 아, 뭐 대단합니다. 이게 우리가 이제 화면이 잘 안 보이고 글도 자막도 잘 안 보인다 하니까 이리 큼지막을 사주네요. 최신형입니다. 요거 막바로 요거 저 뭐고 4월달에 만들라고 이래가 한 겁니다. 주문을 하고 이래가 갖다 놨습니다. 아, 다 영화 같은 거 보면 대단하겠습니다. 큽니다, 커. 아, 다 크다, 커. 그래, 요 위에 사진도 내가 요래 정리하고 이랬습니다.
The system's renal.
아,
They're behaving abnormally. I've never seen anything like it.
요 거실이 요래 나무도 요래 있습니다.
Need to get him here.
아이고, 큽니다. 이 뭐고, 휴대폰 찍은 게 크게 안 비는데, 이거 그냥 보면 엄청 큽니다.
Where were you when you left Dr.
예.
Sturt's body?
테레비 잘 볼게요.
Where was
아들아 고맙다. 아들아 딸내미라고 딸아 고맙대. 잘 볼게.